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쌤입니다. 어, 오늘 날씨 되게 좋고 또 아침에 이렇게 강의를 올리게 됐는데 또 기분도 괜찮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저기 좀 시간, 그러니까 좀 시간이 올리는데 다, 어, 오래 걸렸는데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자, 시, 다시 올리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일단은 저번에 만들어, 저번에 제가 강의를 올렸던 edit poly의 vertex에 이어서 오늘은 edit poly의 edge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로 할게요. 자, 오랜만에 올리니까 좀 <laughs> 발음이 확실히 잘 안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박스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박스에서 엣지를 좀 이렇게, 자, 이런 그 모서리들 이렇게 선이 보이죠 여러분, 그죠? 이런 걸 엣지라고 하는데요. 얘 여기 그 저번에 그 우리 했었던 박스 속성에서 이렇게 얘네들을 좀 이렇게 올려가지고요, 그죠? 수치를 올리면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 이제 우리 edit poly로, editable poly로 넘어가 보자는 거죠. 자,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고 Convert to Editable Poly 넘어갑니다 여러분. 자, 넘어갔고요. 그러면은 이 맥스 이천십사에서 설정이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뜰 거예요. 이 edit poly에 관련된 명령어들. 자, 그래서 edit poly에서 자, 저번에 vertex 했었죠? Vertex. 근데 오늘 엣지죠 여러분, 엣지. 자, 조금 좀 이게 내용이 길다 보니, 길고, 그죠? 길고 또 설명할 게 많다 보니까 좀 어찌 보면 좀 재미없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 edit poly를 익히시면은 뭐 건축 모델링뿐만 아니라 캐릭터 모델링도 전부 다 가능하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백 퍼센트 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editable poly로 다 가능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엣지에서 제가 엣지 하나 이렇게 잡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선분 하나, 그죠? 이렇게 선분 하나를 우리 엣지라고 해요. 그죠? 그러니까 모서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모서리. 자, 좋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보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어, 자, 여기 editable poly의 여기 명령어들 중에서 가장 처음에 먼저 보이는 리무브부터 볼게요. 리무브, 제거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기서 delete를 누르면요, 엣지를 잡고 delete 누르면 vertex에서의 때와 마찬가지로 다 날아가죠. 그죠? 다 날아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뭐 필요하면 이렇게 해도 되겠지만은 어찌됐든 그 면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이 리무브로 하셔야 됩니다. vertex에서와도 마찬가지로. 자, 리무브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형태는 좀 왜곡이 되지만, 그죠? 형태는 좀 왜곡이 되지만 면은 살아있습니다. 그죠? 잡고 리무브. 근데 뭐 얘를 잡고서 뭐 이렇게 해주면 뭐 이렇게 날아가긴 하는데 형태가 좀 왜곡됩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나중에 우리가 엣지를 좀 더 추가시켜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엣지를 이렇게 그래서 추가시켜줘서 우리의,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고 싶은 임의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어쨌든 edit poly, 그러니까 editable poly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자, 그리고 자, 리무브는 지금 했고요. 리무브, 그죠? 리무브 했고, 자, 이번에는 우리 extrude를 해볼게요. Extrude. 자, extrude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돌출이죠. 돌출. 그래서 엣지에서 제가 extrude 여기 settings 눌러서 보면 이제 옵션이 뜨죠. 자, 여기 이십오 점 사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 거는 얼마만큼 내가 돌출될 거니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니면 들어갈 거니 뭐 이렇게, 그죠? 자, 좋아요. 얘는 뭘까요, 여러분? 밑에가 얼마만큼 벌어지고, 그죠? 얼마만큼 줄어들 건지 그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여러분, 그 X를 눌러주면 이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 X는 그냥 이걸 취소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완전히 명령어를 끝내려면 요거 이 체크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 단계에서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이 되실 때 요 플러스 있죠? 플러스 눌러보시면 요 이 밑에다가 그 extrude를 한번 준 상태에서 또 한 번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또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한 번 눌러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되겠죠. 자, 그래서 체크 눌러주면 이제 꺼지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완성이 됩니다. 자, 저도 참 개인적으로 맥스를 참 좋아하는데, 맥스는 정말 그 초반에 나왔을 때는 맥스 프로그램이 참 욕을 많이 먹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지금은 기능이 정말 엄청나졌죠. 맥스만한 프로그램이 제 생각에 지금 뭐 제 생각입니다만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 물론 계시겠습니다만 제 생각으로는 이만한 프로그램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건축 쪽에 관련해선. 자, 지금 extrude 했죠? 자, 이 weld라고 있는데요. 엣지끼리 붙이는 건데 이거는 넘어갑니다. 왜냐면 잘 안 쓰기 때문이고요. 뭐 저도 이거 뭐 실무에서 이거 써보는 일도 없고 쓸 일도 없었고요. 자, 엣지를 잡고요. 여러분 그 복수 선택할 때는 컨트롤 누르시고 하시면 된다 그랬죠? 자, 제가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 보면요, 여러분 chamfer라고 있죠. Chamfer. Chamfer는 뭘까요, 여러분? Chamfer. Chamfer는 모서리 깎기입니다. 그러니까 vertex에서도 chamfer가 있었지만 엣지에서도 있어요. 그래서 해볼까요? 눌러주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깎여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뭐 이렇게 숫자를 늘려주면은, 그쵸? 음, 뭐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제 체크해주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좀 잘 보이시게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여기서 chamfer. 자, 보면은, 자, 이렇게 늘려볼게요. 자, 처음에 이렇게 깎이죠. 그래서 여기서 수치를 눌려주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죠? 수치를 늘려주면. 음. 자, 근데 조금 좀 다르게 깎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둥글게 깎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얘를 X를 해보고요. 제가 얘를 돌려서 엣지를 여기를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화면을 잠깐 돌리고 여기서 이제 chamfer를 해보면, 그죠? 이렇게 얘가 면수가 적을 때는 이렇게 되지만 이런 경우라면 얘가 이렇게 둥글게 깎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인에서의 필렛 같은 그런 거거든요. 필렛. 뭐 캐드를 다뤄보신 분들이나 맥스 라인을 다뤄보신 분들은 필렛이 뭔지 아시겠죠? 둥글게 깎기. chamfer는 원래 딱딱하게 깎아주는 겁니다만 여기서는 그렇지 않죠. 여기서 뭐, 뭐 이렇게 딱딱하게 깎을 수도 있고 둥글게 깎아줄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지금 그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여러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 번 한번, 그러니까 재미삼아 건드려 보세요, 여러분. 이게 외우려고 하면 오히려 더 안 외워지고, 제가 뭐 제 학생들한테도 맨날 말씀을 드립니다만 주구장창 이거를 계속 가지고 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 몸에 배게 됩니다. 뭐 저도 그랬고요. 뭐 한 번에 절대로 외워지지 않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천, 뭐 천재가 아니라면. 자, chamfer 지금 했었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브릿지라는 걸 해볼게요. Bridge. Bridge. Bridge는 뭐냐면 여러분, 그, 그러니까 브릿지라는 말 자체가 다, 그 다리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근데 이제 엣지에서 브릿지가 먹으려면은 구멍이 좀 뚫려져 있어야 돼요. 뭐 이렇게, 뭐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이렇게 뭐 폴리 같은 데서 면이 뚫려져 있을 때 엣지를, 자, 여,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브릿지 다시 볼게요. 자, 새로, 새로 다시 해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브릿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브릿지가 있으면, 자, 얘가 이렇게, 얘는 면수 이렇게 조절해 줄 수 있는 거고요. 자, 얘랑 얘는 뺍니다. 얘랑 얘는 건드리지 마시고요. 일단 여기서 뭐 이렇게 체크해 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다른 쪽에서도 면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자, 얘도 잡고 지워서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랑 얘랑 엣지에서 얘랑 얘를 잡아서 브릿지를 눌러주면 이렇게 뜨죠. 자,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보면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그냥 여기서 이 면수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면수만. 다른 것들은 뭐 딱히 지금 뭐 별로 쓸 게 없을 것 같네요. 예. 그래서 그냥 얘를 가지고 면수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뭐 작업하는데 크게 지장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체크. 자, 브릿지 다리 놨죠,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커넥트라고 있죠. 커넥트. 제가 또 잘 쓰는 건데, 커넥트는 자, 선을 엣지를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커넥트 눌러주면은 자, 중간에 이렇게 선이 들어가죠. 자, 그래서 얘는 뭘까요? 자, 선을 이렇게 많이, 그죠? 연결되는 선들을 이렇게 커넥트 이어지는 선들을 많이 주는 거고, 얘는 벌려주고 좁혀주는 겁니다. 그죠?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는 위치를 어느 쪽에 시킬 거니 라고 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